날마다 성경읽기 전도서 7장 좋은 이름이 좋은 기름보다 낫고 죽는 날이 출생하는 날보다 나으며 초상집에 가는 것이 잔치집에 가는 것보다 나으니 모든 사람의 끝이 이와 같이 됨이라 산자는 이것을 그의 마음에 둘지어다 슬픔이 웃음보다 나음은 얼굴에 근심하는 것이 마음에 유익하기 때문이니라 지혜자의 마음은 초상집에 있으되 우매한자의 마음은 혼인 집에 있느니라. 지혜로운 사람의 책망을 듣는 것이 우매한 자들의 노래를 듣는 것보다 나으니라. 우매한 자들의 웃음소리는 손 밑에서 가시나무가 타는 소리 같으니 이것도 헛되니라. 탐욕이 지혜자를 우매하게 하고 뇌물이 사람의 명철을 망하게 하느니라. 일의 끝이 시작보다 낫고 참는 마음이 교만한 마음보다 나으니. 급한 마음으로 노를 바라지 말라. 노는 우매한 자들의 품에 머무름이니라. 옛날이 오늘보다 나은 것이 어찌이냐 하지 말라. 이렇게 묻는 것은 지혜가 아니니라. 지혜는 유산같이 아름답고 햇빛을 보는 자에게 유익이 되도다. 지혜의 그늘 아래에 있음은 돈의 그늘 아래에 있음과 같으나 지혜에 관한 지식이 더 유익함은 지혜가 그 지혜 있는 자를 살리기 때문이니라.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을 보라. 하나님께서 굽게 하신 것을 누가 능히 곧게 하겠느냐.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 보아라. 이두 가지를 하나님이 병행하게 하사 사람이 그의 장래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느니라. 내 허무한 날을 사는 동안 내가 그 모든 일을 살펴보았더니 자기의 의로움에도 불구하고 멸망하는 의인이 있고 자기의 악행에도 불구하고 장수하는 악인이 있으니 지나치게 의인이 되지도 말며 지나치게 지혜자도 되지 말라 어찌하여 스스로 패망하게 하겠느냐 지나치게 악인이 되지도 말며 지나치게 우매한 자도 되지 말라 어찌하여 기한전에 죽으려고 하느냐 너는 이것도 잡으며 저것에서도 내 손을 놓지 아니하는 것이 좋으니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이 모든 일에서 벗어날 것임이니라. 지혜가 지혜자를 성읍 가운데에 있는 열 명의 권력자들보다 더 능력이 있게 하느니라 선을 행하고 전혀 죄를 범하지 아니하는 의인은 세상에 없기 때문이로다. 또한 사람들이 하는 모든 말에 내 마음을 두지 말라. 그리하면 내 종이 너를 저주하는 것을 듣지 아니하리라. 너도 가끔 사람을 저주하였다는 것을 내 마음도 알고 있느니라. 내가 이 모든 것을 지혜로 시험하며 스스로 이르기를 내가 지혜자가 되리라 하였으나 지혜가 나를 멀리하였도다. 이미 있는 것은 멀고 또 깊고 깊도다. 누가 능히 통달하랴? 내가 돌이켜 전심으로 지혜와 명철을 살피고 연구하여 악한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것이요 어리석은 것이 얼마나 미친 것인 줄을 알고자 하였더니 마음은 올무와 그물 같고 손은 포순 같은 여인은 사망보다 더 쓰다는 사실을 내가 알아내었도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자는 그 여인을 피하려니와 죄인은 그 여인에게 붙잡히리로다. 전도자가 이르되, 보라, 내가 낱낱이 살펴 그 이치를 연구하여 이것을 깨달았노라. 내 마음이 계속 찾아보았으나 아직도 찾지 못한 것이 이것이라. 천 사람 가운데서 한 사람을 내가 찾았으나 이 모든 사람들 중에서 여자는 한 사람도 찾지 못하였느니라. 내가 깨달은 것은 오직 이것이라. 곧 하나님은 사람을 정직하게 지으셨으나 사람이 많은 꾀들을 낸 것이니라. 아멘. 사람이 지혜롭다면 적어도 자신의 삶에서 무엇이 우선적이어야 하며 무엇이 더 가치 있는 것인지를 알 뿐만 아니라 그렇게 아는 바대로 행해야 합니다. 알기만 하고 행하지 않는다면 자기 삶에 아무런 유익이 없으며 실제적으로는 미련한 자의 삶과 전혀 다를 것이 없는 삶을 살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전도서를 쓴 저자가 세상과 인생을 살펴본 결과 깨달은 것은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지혜를 주기를 기뻐하시며 지혜를 통하여 악한 것과 미련한 것을 내어버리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기를 원하셔서 사람을 바르게 지으셨으나 사람이 많은 꾀를 내어 스스로 미련한 길을 택하여 살아간다는 사실입니다. 이와 같은 전도자의 깨달음을 진술해 놓은 구절은 어디입니까? 29절입니다. 내가 깨달은 것은 오직 이것이라. 곧 하나님은 사람을 정직하게 지으셨으나 사람이 많은 꾀들을 낸 것이니라. 아멘. 아버지 하나님, 전도서 7장을 읽으면서 지혜를 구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가 아니면 우리가 어떻게 이 세상을 지혜롭게 살수 있겠습니까? 세상의 지혜, 인간의 지혜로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사오니 하나님의 지혜로 우리 안에 채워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처음 우리를 정직하게 만드셨지만 우리는 죄에 노출되면서 더러워지고 악을 일삼으며 생각하는 것조차도 선한 것이 하나도 없음을 고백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사랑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찾아와 주시지 않으신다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스스로를 내세울 수 있겠습니까? 아버지 하나님 오늘 또 예수 이름 의지하고 살기 원합니다. 예수 이름 영광 드러내기를 원합니다. 예수 이름을 구체적이고 실제적으로 사용하도록 성령께서 우리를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